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갓성비 타피오카 전분. 대명제분 20kg 넉넉한 용량을 10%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베이킹, 요리에 활용하기 좋고 꼼꼼하게 포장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득템 기회. 4위입니다. 알티스트 타피오카 전분 득템 찬스. 밀가루 대신 건강하게 즐기세요. 글루텐 프리 1.2kg 4개 입을 37% 할인된 21,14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쫄깃함이 가득한 동아 타피오카 전분으로 수제비, 칼국수, 부침 요리를 더욱 맛있게 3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kg 2개, 9,900원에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배대감 글루텐프리 타피오카 전분 2개, 42% 놀라운 할인. 부드럽고 찰진 요리를 위한 완벽한 선택. 지금 7,960원에 만나보세요. 건강하고 맛있는 요리의 시작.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부드럽고 쫄깃한 식감. 신대도제분 에이스 타피오카 전분으로 맛있는 요리를 완성하세요. 떡, 제빵, 제면, 소스, 튀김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하며 20kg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